버섯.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봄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어, 자라가게 해주세요. 우리 봄이가 가래도 살짝 끼고 기침하는데 우리 봄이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때? 엄마 맛있지? 생각보다 맛있을걸. 맛있어? 귀여워. 맛있어, 김범? 아, 아빠가 이거 발판 내려달라니까 발판을 안 내렸다, 그지? 아, 아빠 참 진짜. 발판 좀 내려달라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그지? 아니야, 버섯 맛있어? 이게 버섯구이라는 거야. 버섯구이, 버섯. 맛있죠? 우리 봄이 맛있지요? 어때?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 먹을만해? 네가 웃으면 엄마도 좋아. 보비가 웃으면 엄마도 좋아. 닌쟁민이라 해도 너의 뒤에서 맨날 바라보며 음, 아득한데 네가 봄이야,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우리 범이? 버섯도 잘 먹고, 우리 범이. 엄마가 어제 천도복숭아도 사왔는데 천도복숭아도 먹어볼까? 좋아요? 먹을만해? 엄마도 하나 먹어볼게. 음, 음. 아이, 맛있어요. 맛있어? 이게 버섯이라는 거야, 봄아. 버섯. 버섯. 새송이 버섯. 우리나라에는 무수히 많은 버섯이 있어. 새송이 버섯, 표고버섯, 팽이버섯, 백만송이버섯, 목이버섯, 노루궁뎅이버섯. <laughs> 버섯에는 아주 많은 종류가 있어, 우리나라에. 맛있어? 다 먹었죠? 응? 아니다, 버섯 있네. 아주 훌륭해.